순천시가 총 사업비 약 1,000억 원 들여 추진하려는 남해안 종합스포츠파크 조성 사업이 부지 매입 절차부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순천시의회는 12일 행정자치위원회 장경순 위원장과 서설란, 김태훈, 이영란, 정홍준 의원 등이 반대하고 정병회, 최미희, 우성원 의원 등이 찬성해 5대3으로 순천시가 요청한 순천시 대룡동 산 22번지를 시작으로 안풍동 산 40번지에 이르기까지 총 59필지에 48만여의의 토지 매입금 177억 원의 공유재산 취득 계획안을 부결시켰다 밝혔습니다. 순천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 김태훈 의원을 비롯한 오행숙 부의장, 신정란, 김미연, 최현아, 이향기, 정광현, 장경원 의원 등 12명 의원들은 기자와의 통화에서 순천 남해안 남중권 종합스포츠파크 부지 매입 공유재산 취득 계획안을 부결시킨 이유에 대해 순천시는 재정투자심사는 지방재정법 제37조 제1항에 따라 동법 제37조 제5항을 통해
그럼 이 책자는 시에서 지금 만든 거 갖고 나온 건가?
이게 공유재산 심의위원회를 올라왔어요.
중앙심사를 반드시 완료해야만 예산 편성 가능한데
근데 나하고
이거 우리 책자가 아닌데?
현재 지방재정투자심사가
어? 이거야.
아, 거기는 공유재산 책자가 있구나.
선행되지 않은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심의위원회 이 책자를 갖고 이제 안건 심의를 우리가 했을 거 아니까 나랑 채연이랑 들어가서.
또 지방재정법 상 절차적 요건 미비로 현 시점에서 공유재산 취득 계획 반영은 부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이의제기를 한 거지. 절차가 안 맞았다고.
이는 공유재산 취득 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절차상의 문제, 중기지방재정계획 반영과 지방재정투자심사를 통해서 공유재산관리계획 수립하는 절차, 그리고 이어서 거쳐야 하는 의회 제출 의결, 예산 편성 수순을 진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절차를 무시한 토지부지 매입을 먼저 진행하는 행위는 지방재정법 37조 5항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신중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부결시켰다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랬는데 통과를 시키잖아. 그랬잖아. 7대3으로 졌어, 우리가 여기서. 그렇지. 그러고 내가 올라와서 이제 내가 과장님 둘이를 불러다 놓고 문제 제기를 한 거야. 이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여기 과장님이 웃고만 있더라고. 지금 속이 있으니까. 속이 이제 돈도 딱 보이니까. 그러니까 문경이로도 넘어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 통과했으면 이제
통과했으면 넘어가죠.
당초 순천시는 순천 시민과 동호인을 위한 스포츠 경기장을 조성하는 데 있어 시의 당초 계획인 지난해 9월 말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되는 기본 계획 수립 용역에서는 시민 수요를 반영한 종목 시설, 배치안 등을 구체화하고 기본 계획을 확정하는 과정에서 중앙투자심사를 신청하고 심의를 통과하면 토지 보상에 착수한다는 계획안이었습니다.
예산이 이제 다음 추경 때 들어오려고 지금 작전이야, 이게. 봐봐요. 100억 원을 25년 7월 달에 1회 추경 편성하겠다. 심사는 7월 달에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공유재산 심의를 먼저 여기다 쳐 끼워 여본 거야, 지금. 우리가 의회에다가 이러이러이러한 안건들을 올리렵니다 하고 심의위원회를 소집해갖고 해. 그리고 심의위원회에서 이제 의견을 듣고 통과가 되면 공유재산 취득 심의를 다루는 행정 안정 우리 상임위로 넘겨 안건을.
여기다 정부의 예산을 요청해 사업비의 30가량을 국비로 충당할 방침이어서 재원 확보는 사업 추진의 변수가 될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근데 여기 때 이제 들어갔는데 누가 져버렸다 이거야. 7대3으로. 거기에 시의원들 둘, 공무원들이 5명인가 들어오고 전문직 민간인이 4명인가 들어와.
이에 따라 순천시는 예산 상황에 맞추어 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2031년까지 완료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근데 져버렸어. 근데 우리 의원들이 문제 제기를 해도.
그래서 종목별 시설 계획이 확정되면 가급적 공인 규격을 갖춘 경기장을 조성해 동호인 등 높아진 눈높이를 맞추겠다며 가족 모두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놀이시설 등 콘텐츠를 보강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는 게 당초의 계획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행정에 이달에 딱 올려. 이제 5월 21일 날 했거든, 심의를. 이렇게. 5월 21일인데 이번에 이제 우리 안건 6월 5일 안건에 딱 상정을 해버려. 그래갖고 이제 행정으로 넘어왔어. 행정에서 이제 오늘 심의를 하니까 다 절차가 안 맞고 이렇게 하니까 5대3으로 부결을 시킨 거야, 오늘.
그런데 무엇이 그리 급해서인지 그 배경을 정확히 밝히지 않은 채 절차와 법규를 무시하고 토지 매입부터 하겠다는 처사는 소문만으로도 투기꾼들이 극성을 부리고 주변 땅값이 오른다 순 치더라도 절차와
그러니까 시민들이 이제 왜 우리 도서 사람과 예를 들면 좋은 시설이 들어올 때 우리 반대하냐고 또 이제 그렇게 공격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기자전에.
법규는 당연히 거쳐야 올바른 상식입니다.
아니, 다시 읽어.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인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를 위한 필수 인프라 사업을 민주당 소속도 아니면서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인 숟가락 얻으려 함은 좋지 않은 행위이며 유니버시아드 개최를 위한 아무것도 진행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를 핑계삼아 절차를 무시하고 법규를 무시하는 건 윤석열과 김건희 시절로 착각한 건 아니냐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말합니다. 시민 갈라치기식 노관규 시장의 절차와 법규를 무시한 부지 매입안 부결은 법을 준수하려는 순천시 의원들의 지극한 정상적인 처사라는 대다수 순천 시민들의 칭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순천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심사도 받기 전에 부지부터 사놓고 보자는 행정은 더 이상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며 기회라면 제대로 사업이라면 신중하게 이것이 시민을 위한 전략이고 책임행정이라 주장했습니다. 시사초점 TV 김근철입니다.